Mountainhiker의 야외 캠핑 나무 손잡이 브래킷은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가정에서도 쓰레기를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캠핑 분위기와 잘 어울려요. 접이식 구조 덕분에 휴대성도 뛰어나서 캠핑이나 바비큐 때 매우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환경을 생각한 플라스틱 가방 선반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추고 있어 주방이나 야외에서 모두 활용 가능해요. 이 제품으로 더욱 깔끔하고 멋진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. Mountainhiker 야외 캠핑 휴대용 보관 랙은 정말 실용적인 아이템이에요. 이 제품은 캠핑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튼튼한 철재질로 제작되어 안정감이 느껴지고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보관도 간편해요. 나무 손잡이가 있어 이동할 때도 편리하답니다. 쓰레기 봉투를 깔끔하게 걸어둘 수 있어 캠핑장이나 주방에서의 정리를 도와줘요. 이 제품이 있으면 야외에서도 더 즐겁고 쾌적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휴대용 접이식 쓰레기 저장통은 정말 혁신적이에요. 가볍고 컴팩트하게 접을 수 있어서 캠핑이나 정원 작업할 때 너무 유용하답니다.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져서 환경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. 라운드 디자인이 귀엽고 뚜껑 없이도 사용하기 편리해요. 잔디나 꽃밭에서 쉽게 쓸 수 있어 정리정돈이 한결 수월해졌어요. 이 제품으로 소중한 자연을 더욱 아끼게 될 것 같아요.